이게 몰라, 나 창고 갈래. 아, 저쪽 제 팀 아닌가 보다. 왼쪽에 오토바이 있다. 그리고
나 아사야.
야, 때려.
우리 탈라고!
다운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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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우리 탈라고!
여기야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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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
마! 오!
우와.
nice nice nice.
마!
호라펜 맞고 훅 갔죠?
잠깐만 안 되나?
따뚜 따뚜다. 가자.
아, 이게 후라이팬이죠?
어, 밀병원이네 게다가. 어야 잠깐만.
와!
아야야야. 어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나 딴 거 보고 있었어.
오!
어 어.
오! 오!
어? 이거 머리 꺾기? 머리 꺾기?
어?
어? 어?
어? 어? 어디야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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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근데 몇 개나 했어요? 잠깐만.
핵이다!
이게 왜 이래? 야, 뭐야? 야, 뭐야? 아, 뭐야?
핵이다!
아, 지나간다.
와! 핵이다! 핵이다!
아, 아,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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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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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야, 핵이다! 아!
야, 잠깐만, 문 다 열려 있는데?
아! 권총이라도 먹어! <laughs> 먹다 남은 거라도.
<laughs>
아, 미친 핵쟁이! 아, 핵쟁이 왔다! 조졌다!
야, 핵쟁이!
야, 핵쟁이다!
아, 도망쳐!
아! 빡게! 씨!
도망쳐!
씨! 이게 게임이냐!
나 도망쳐! 야, 세 명이 너를 홀, 아!
씨! 이게 게임이냐!
핵쟁이들 사냥 오는 거 봐. 와, 진짜.
와, 나 역겹다 진짜. 와, 와.
<laughs>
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 배그한 것 중에 제일 역겹다. 와, 이거 다시 보기 보러 간다. 몇 시간 진행 중이라고?
총 두고 온 거 아니야? 잠깐만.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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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비행기야, 비행기, 비행기. 약간 총 없네? 총 먹었어? 나 큰일 났어. 잠깐만, 우리 비행기.
어딜 훔쳐가 뒤질라고.
야, 뭐, 저, 저,
왔다. 야, 야, 담장 바깥쪽.
밖으로 나가서 저 담당 강당으로 가볼게.
어허.
어, 그, 와, 잘 쏘네. 뚝배기 맞았나, 나? 몇 서버 돌아서. 야, 맞.
어림없다!
오,
어딜! 자기들 것만 타고 그냥 갔으면 우리 안 건드린데, 어? 그걸 또 훔치렀다가 소모가지, 그냥, 어?
오.
이거 왼쪽으로 좀 돌아서 가자.
오, 쟤네들 잘 노는데. <laughs> 어, 쟤 우리 봤다. 총 뻔했다. 이제 본다. 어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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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 형님이다, 형님.
어. 어, 너, 오.
오, 에더비다. 한 대 맞으면 골러가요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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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이래. 너, 너 그런, 아, 너 그런 척 하잖아.
앙.
어, 어, 어. 비행기, 이백오십 비행기.
조, 조용히 뜨자, 조용히 뜨자. 아, 아, 아.
어, 기다렸다, 쟤네.
야, 이거 나.
뭐야. 아, 안 그래, 총알도 별로 없는데, 근데.
어, 우리 가야 돼. 저 해변가 쪽에 카우팔이 우리 쏘는데? 비행기 뺏으려고? 연막을 피고.
아,
지금 당장 가서 씻어버려.
아, 이거 원 밖으로 한번 나가야.
그냥 자, 어, 그냥 자기장 바깥. 어, 자기장 쪽으로 섰다. 왼쪽으로, 왼쪽으로 꺾어. 어, 오케이.
우리 막기 딱 좋은데, 지금?
진짜 레알로다가. 뭐야, 저 사람 있어, 베란다 쪽에.
<laughs> 하면서.
이백구십. 야, 두 명이야. 야, 이쪽 본다. 야, 이쪽 본다. 야, 이쪽 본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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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내려꽂으면 더 위험해.
회피해, 회피해.
아우, 아우.
와.
와, 내려가면 위험해. 무서워. 나 차라리 고도를 올려.
오.
아야야야야야야야야. 아야야, 아, 아, 언남이야, 언남이야,
어떤 녀석이야. 일로 가면 안 되는데?
언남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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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그냥 언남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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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그냥.
아, 그냥 옥상에다 내려 꽂아?
옥상 확만 내려 꽂아.
여기 지금 연구소, 연,
아, 네, 추락해, 추락해.
오.
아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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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마음속 끓여, 마음속 끓여.
<laughs>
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아, 가자, 능선 들어가자, 능선 들어가자.
아, 아니야, 아니야, in circle이 아니라고.
응.
미니맵을 봐, 미니맵을 봐.
어, 이 새끼다, 여기가, 여기가, 아, 잠깐만, 왜 이렇게 무서워.
앞에 사람 있잖아. 아, 믿으라며, 거짓말쟁이야.
우리 끝났어.
믿으라며. 내려가. 이거 안 내려가면 다 뒤져.
난 이제 끝났어.
나, 나라도 간다.
아!
아, 선생님 믿으라면서요. 아,
연구소 하면 뛰어들어갔다. 나 봄.
아, 나도 걔랑 지금 눈 마주침. 아!
음.
어.
저 안에 사람 있는 거 확인. 하지만 내 수중에 있는 건 오 탄 삼십 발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나머지는 칠 탄.
어? 오. 오, 오, 오. 겁나 잘 보일 듯.
뚫을 수가 없다. <laughs> 모르겠다 여러분. 자.
<laughs>
<laughs> 아, 가만히 있을게요 쪼글.
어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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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오! 오! 오!
아니야, 아니야.
오! 어? 삼백십 도 왠지 쟤 나 보고 있는 거 같지 않아? 아닌가?
어?
어?
야, <laughs> 일 대 삼인가?
아까 삼뚝 하나, 얘 하나, 저 뒤 하나, 나 하나.
오,
어?
오, 가야 돼. 어?
어? 어, 기절된다. 어, 기절된다.
오? 목숨 오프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제가 in circle 안 했어. 삼백오 도 제가. 야!
이제리야.
아! 나! 아! 아! 아, 도요티비! 아, 동족한테 살해당했어! 아, 님 핵임! 내가 봤어! 님 핵임 수고 비율! <laughs> 갈라는데 담장이 딱 막고 있네. 아, 여기서 때리는 건데
응?
얘네가 때린 거잖아. 얘 누가 핵이냐? 얘가 핵인가?
아이씨, 나 단축키 아직도 모르겠어. 다시 보긴 나 못하겠다.
와, 핵쟁이들 개역겹다. 와, 에이케이로 풀연사 때려. 와, 와, 진짜 개역겹다, 개역겨워. 와, 치사고 더럽다 정말. 와, 이걸 못 봤다고? 와, 이걸 못 봤다고?
어? 왜, 왜?
얘는 진짜 시야가 심각하다 진짜.
<laughs> 아, 근데 대놓고 보일 거 아니어서 저기 있는 거?
어, 어디 있지? 어, 모르겠는걸. <laughs>